우리 한 학기 동안 은혜로운 찬양을 해주신 우리 성가대 친구들 그리고 관현악하는 친구들에게 다시 한번 격려의 박수 하겠습니다. 예, 옆에 계시는 분과 사랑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라고 하는 분은 캐나다 밴쿠버에서 아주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이 밴쿠버의 별명이 999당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 이유는 천당 바로 밑에 아주 좋은 마을이어서 999당이라고 하는데, 마을은 좋은데 굉장히 가난한 가정에서 태어나서 고등학교를 수료를 했습니다. 졸업은 하지 못했고요. 그래서 좋은 직장을 얻지를 못했고 주로 이렇게 아르바이트를 했는데요. 제재소에서 이렇게 통나무 쌓는 일, 그리고 주유소 아르바이트, 그리고 산에서 나무 베는 벌목하는 그런 일, 또 묘지에서 무덤 파는 거, 자동차 세차, 그리고 우물 파는 일, 화물선에서 아주 이렇게 잡다한 일을 하는 거, 건설 현장 그리고 공장에서 시간제로 노동하는 거, 호텔 식당에서 접시 닦는 거, 주로 이제 이런 일들을 하면서 살았습니다. 집도 없었고요. 겨울에는 자동차 안에서 자고 여름에는 그 자동차 옆에서 잠을 자기도 했고요. 어떻게 보면 인생의 낙오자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분이 20살 되었을 때에 아르바이트를 해서 모은 돈 300불을 가지고 친구인 제프 그리고 밥 셋이서 여행을 하기로 그렇게 했습니다. 그 여행의 마지막 종착점은 아프리카였고 사하라 사막을 종단하는 것, 그것이 이 세 사람의 여행의 그런 목표였습니다. 유럽으로 가야 되는데 돈이 없으니까 배에서 이제 아르바이트 하는 거를 찾는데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기다리고 또 기다리다가 결국엔 아르바이트 자리가 생겨가지고 배 승무원이 돼가지고 유럽으로 건너갑니다. 돈이 없으니까 중고 자전거를 사가지고 페달을 밟으면서 런던에서 프랑스로 이렇게 건너가고요. 스페인을 거쳐가지고 드디어 이제 아프리카의 관문인 모로코까지 이제 갑니다. 거기서 이제 중고 랜드로버를 사가지고 이제 신발을 딱 신고, 그런데 이 밥이 병에 걸려가지고 여행을 포기하고 제프하고 이제 이 트레이시하고 이제 둘이서 랜드로버를 신고 사하라 사막을 이제 건너갑니다. 숱한 좌절을 겪고요. 굉장히 죽을 고비도 여러 번 넘기고 결국은 그래서 사하라 사막을 건너서 아프리카를 종단하는데 성공을 합니다.
이때가 20살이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누구에게나 건너야 할 사막이 있다. 여러분에게도 지금 여러분 앞에 사막이 있죠. 어떤 분들은 내가 못나서 내가 능력이 부족해서 내 앞에는 사막이 있고 탄탄대로를 내가 걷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누구에게나 건너야 할 사막이 있다. 이 사막은 여러분이 능력이 부족해서도 아니고 여러분이 못나서도 아니고 모든 인생에는 사막이 앞에 놓여져 있는 거죠. 그 사막을 건너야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친구와 함께 랜드로버 하나를 신고 사막을 건넜던 거죠. 이 여행은 브라이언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는 그런 전환점이 됐습니다. 인생이 끝났을 때 그는 완전히 새로운 사람으로 변해 있었습니다. 뒤늦게 공부를 하고 싶었고 무역학을 전공해서 학사학위를 받고 그리고 MBA 학위까지 취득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세계적인 비즈니스 컨설턴트가 되어서 오늘날에도 아주 아름다운 인생을 살고 있는데요. 캘리포니아에 그 본사를 두고 있고 세계 31개국의 지사를 두고 있는 그런 브라이언 트레이시 인터내셔널 회사의 회장으로 그렇게 아름다운 인생을 살고 있습니다. 20살 때 이 여행이, 사막을 종단하는 이 여행이 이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고 본인이 그렇게 고백을 합니다. 내 인생을 바꾼 20살 여행이라고 하는 그런 책을 썼는데요. 이 책의 8장에 너무도 아름다운 4월의 프랑스, 런던에서 자전거를 타고 이제 프랑스로 건너갔는데요. 그때가 4월이었고 4월의 프랑스가 너무나 아름다웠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물론 경치도 아름다웠겠지만 굉장히 아름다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프랑스의 4월은 너무도 아름다웠다. 오르막길이 있으면 그만큼 내리막길이 있게 마련인데 프랑스의 길은 그 법칙을 따르지 않는 듯했다. 자전거를 타고 가면 오르막이 있으면 또 내리막이 있어야 이게 계속해서 갈 수 있는데 프랑스의 길은 계속 자전거를 타고 가는데 오르막이 계속되었다라고 하는 그 경험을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한 학기가 지났는데 계속 오르막이죠. 내리막을 기다렸는데 내리막이 오지 않습니다. 아직도 여러분 오르막이죠. 방학이 되면 내리막이 올 것 같죠. 방학도 여러분 오르막입니다. 2학기가 되면 내리막이 될 것 같죠. 여전히 오르막입니다.
오르막입니다. 예, 벌써 인생을 다 살아보신 강 교수님은 동의를 이렇게 아주 격하게 동의를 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 꿈을 깨세요. 내리막이 아닙니다. 방학도 2학기도 내리막이 아니고 여전히 오르막입니다. 올라야 합니다. 트레이시는 땀을 뻘뻘 흘리면서 그 프랑스의 파리의 오르막길을 페달을 계속해서 밟았다고 지금 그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오를레앙을 40km 남겨두었을 때 다리에 마비가 오기 시작했다. 오르막을 계속해서 오르니까 다리에 마비가 올 수밖에 없죠. 그는 오를레앙에 살고 있다면서 우리 짐을 시트로엥 트렁크에 실어 자전거 무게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주겠다고 제안했다. 한 모르는 사람이 와서 짐을 실어주겠다고, 자전거의 무게를 좀 가볍게 해주겠다고, 전혀 모르는 사람이. 그리고 목적지 주소를 달라고. 그래서 정말 처음 보는 사람에게 트레이시가 자기 목적지 주소를 주고 짐을 다 맡겨버렸습니다. 잊어버릴 수도 있죠. 그런데 너무나 힘드니까, 다리가 마비가 오니까 이 짐이 하나도 안 중요한 거죠. 어차피 돈은 300불밖에 없는 것이고, 그래서 그냥 맡긴 겁니다. 설마 갖다 줄까? 반반이죠. 당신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지경으로 난관에 봉착했을 때 놀랍게도 어디선가 작은 구원의 손길이 당신에게 뻗쳐온다. 여전히 힘겨운 길이겠지만 적어도 가던 길을 계속할 수는 있게 된다. 가보니까 짐이 와 있습니다. 그때 트레이시가 고백한 이야기입니다. 당신이 더 이상 감당할 수 없을 지경으로 난관에 봉착했을 때, 여러분 오르막을 계속 가다가 보면 내가 더 이상 감당할 수 없는 난관이 여러분 앞에 와 있는 것을 이제 경험하게 될 겁니다. 놀랍게도 어디선가 작은 구원의 손길이 당신에게 뻗쳐온다. 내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을 때 정말 내가 예상하지 못한 놀라운 구원의 손길이 나에게 뻗쳐온다는 것입니다. 트레이시는 그거를 파리에서 경험했던 거죠. 여전히 힘겨운 길이겠지만 적어도 가던 길을 계속할 수는 있게 된다. 여러분, 계속 오르막, 난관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여전히 여러분에게는 힘든 길일 것입니다. 그러나 이 학기에도 여러분 구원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도움의 손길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 계속 이 학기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방학 때 휴학하지 마시고 다시 오셔야 합니다. 계속 갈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이 학기가 되면 나에게는 이제 오르막이 없다, 난관이 없다, 그렇게 나약한 마음을 먹지 마십니다. 여전히 오르막이고 여전히 난관이지만 그러나 달라지는 것이 있습니다. 정말 예상하지 못한 놀라운 구원의 손길이, 도움의 손길이 여러분에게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갈 수 있는 거죠.
오늘 한 구원의 손길을, 도움의 손길을 경험하고 있는 한 장면을 우리가 오늘 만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인이라고 하는 성읍으로 가셨습니다. 이 나인이라고 하는 곳은 예수님이 자랐던 곳이 나사렛이죠. 태어난 곳은 베들레헴, 자라난 곳은 나사렛인데 이스라엘에서 이 남쪽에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더 동남방 5마일 정도에 있는 아주 작은 마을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나인이라고 하는 지금 마을로 가는데 제자들과 큰 무리들이 동행합니다. 제자와 무리의 차이는 제자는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고 무리는 예수님을 구경하는 사람입니다. 굉장한 차이죠. 제자와 무리는 굉장히 다릅니다. 여러분이 지금 배우고 있는 스승의, 교수님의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건 무슨 의미냐면 내가 스승의 뒤를 따라가겠다, 스승의 삶을 따라가겠다, 스승의 가르침을 따라가겠다. 이건 제자입니다. 그러나 스승의 얼굴을 그냥 구경하고 있는 것은 그냥 무리인 거죠. 엄청난 차이입니다. 성문 가까이 이르렀는데 사람들이 한 죽은 사람을 메고 나오고 있습니다. 장례 행렬입니다. 이 죽은 사람은 외아들이었고 이 엄마는 싱글이었습니다. 한 어머니가 아들 하나와 둘이서 단둘이서 살고 있는데 외아들이 죽은 겁니다. 하나밖에 없는 핏줄이 죽은 거죠. 이제는 이 우주 안에 이 엄마는 나 혼자예요. 아무도 핏줄이 없어요. 이제는 더 이상 이 아들의 숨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이 아들과 함께 밥을 같이 먹을 수가 없어요. 이 아이와 같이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이 아이와 같이 산책을 같이 할 수도 없어요. 이 아이와 같이 대화를 나눌 수도 없어요. 이 아이에게 잔소리도 할 수가 없어요. 아무도 없습니다. 오로지 나 그냥 이 거대한 우주 안에 혼자인 거예요. 눈앞이 캄캄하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죠. 정신이 하나도 없죠. 그녀의 앞에 다가온 것은 절망의 세계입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절망의 세계입니다. 오르막과 난관이 계속되다 보면 여러분이 빠지기 쉬운 함정이 바로 이 절망이라는 거죠. 어떠한 노력도 하고 싶지 않은, 어떠한 의욕도 생기지 않는, 그냥 다 놓아버리고 싶은, 그냥 주저앉고 싶은 이 절망이 오르막과 난관을 계속 걷다 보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아주 이 무서운 질병이 이 절망이라고 하는 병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장례 행렬에 동행을 했습니다. 절망에 빠져있는, 절망을 앞에 두고 있는 이 여성과 마음을 함께 했고, 이 여성의 이 아픈 마음과 함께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여성을 보셨습니다. 왜 희망을 보지 못하고 울고 있느냐? 이 여성에게, 이 어머니에게 지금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나가서 관에다가 손을 대십니다. 유대인들은 장례식 할 때에 이 관을 덮지 않습니다. 이 마지막 모습을 사람들이 보고 싶어 하니까 그거를 볼 수 있도록 관을 덮지 않습니다. 관에 손을 대었다라고 하는 말씀은 시신에다가 손을 대었다는 의미와 같습니다. 그러나 민수기의 19장의 11절에 시신에 손을 대는 것은 유대인들은 부정하다라고 여깁니다. 이건 법에 걸립니다. 시신에다가 손을 댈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시신에다가 손을 댄 거죠. 죽은 자와의 접촉을 부정한 것으로 규정하는 율법보다 생명을 살리는 일이 예수님에게는 더 중요했기 때문에 어떠한 피해가 올지 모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청년을, 이 아이를, 이 아들을, 외아들을 살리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지금 시신에다가 몸을 대고 있는 거죠. 손을 대고 있는 거죠. 손을 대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νεανίσκε, νεανίσκε. 영어로 하면 young man, 청년아 하신 거죠. 청년아. 성경에 나이가 나오지 않고 있는데요. 이 νεανίσκε라고 하는 단어를 보면 20대 초반에 청년이었던 것이 분명하죠. 청년아 그랬습니다. 우리 오늘 새번역 성경에는 젊은이야 이렇게 되어 있고요. 헬라어 성경에는 νεανίσκε, 청년아. 숨이 멈춰서 죽어있는 이 청년에게 청년아, ἐγέρτε, 일어나라, 일어나라. 관에서 일어나라, ἐγέρτε, 일어나라. 그때 죽은 청년이 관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리고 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엄마에게 그 아들을 돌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청년들, 절망에 빠져있는 청년들을 희망의 세계로 다시 일으키기를 원하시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에요. 오르막 앞에서, 난관 앞에서 주저앉아 있는, 절망하고 있는, 방학이 와도 그냥 손 놓고 허송세월을 보낼 수밖에 없는 청년들이 여기 있을 수 있습니다. 그 청년들을 향한 예수님의 마음이 뭐냐면 일어나라는 거예요. 일어나라는 거예요. ἐγέρτε, 일어나라는 거예요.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 1학년 친구들은 한양대학에게만 오면 뭐 엄청난 내 인생이 바뀌고 좋은 일들만 일어나고 행복할 줄 알았는데 한 학기를 딱 지내보니까 만만치 않죠. 힘들죠. 아직도 갈 길이 어마어마하게 멀죠. 그래서 주저앉고 싶은 마음도 들죠. 노래도 잘 안 되죠. 발성도 잘 안 되죠. 내가 들어봐도 좋은 소리가 아니죠. 그러니 남들이 들으려고 하겠어. 이거 어떻게 음대 왔는데, 그래도 그 유명한 한양대 음대 왔는데, 전공을 바꿀까? 이건 내 길이 아닌가? 그런 청년들에게 주님의 마음이 뭐냐면 일어나라는 거예요. 주저앉지 말라는 거예요. 아직 안 끝났다는 거예요. 한 학기 해가지고 뭘 했다고 지금 얘기하느냐 이거예요. 한 학기 했는데, 이제서야 한 학기 했는데. 예수님은 청년들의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시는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을 만나셔야 그분께서 청년아 일어나라, νεανίσκε ἐγέρτε 라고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적 소리, 창조적 발성이 여러분의 삶을 바꿀 수 있습니다. 방학을 하면 우리가 채플을 못하죠. 그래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방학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청년아 일어나라고 하는 주님의 발성, 주님의 창조적 발성, 주님의 창조적 소리를 여러분이 들으시면서 계속해서 일어나면서 도전하는 그런 아름다운 방학이 될 수 있죠. 중요한 것은 이 엄마가 예수님에게 아무런 요청도 하지 않았어요. 왜 요청하지 않았을까요? 요청할 수 없을 정도로 절망했어요. 죽었는데요. 뭘 요청하겠어요? 당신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믿음의 고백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다른 때 보면은 병자 고치실 때 예수님은 어떤 고백이 있거나 요청이 있었는데 여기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예수님이 그냥 주도적으로 예수님이 그냥 생명을 살리셨어요. 왜 그랬을까요? 오늘 본문에서 발견되는 건 딱 하나밖에 없어요. 불쌍히 여겼다. 이 어머니를 불쌍히 여겼다. 이 청년을 불쌍히 여겼다. 가슴이 찢어질 정도로, 심장이 찢어질 정도로 불쌍히 여겼다. 불쌍히 여길 때에 예수님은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신 거죠. 그래서 4세기 초기 초대교회에서는 예배를 드릴 때 반드시 예배를 시작할 때 키리에 엘레이손, 주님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하는 찬송을 반드시 불렀어요. 오늘날에 우리 예배에는 없어졌습니다만은 왜 초대교회 교인들이 이 노래로 이 찬송으로 예배를 시작했냐면 예수님이 나를 불쌍히 여기실 때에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는 사건이 일어나기 때문에 이 찬송을 불렀던 거예요.
주님 앞에 나오셔서 방학 동안에도 여러분 주님 앞에 끊임없이 나오셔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고백을 할 때에 주님께서는 여러분을 절망의 세계에서 희망의 세계로 바꾸어 놓으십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이 하셨는데 왜 하나님을 찬양할까요? 하나님의 사건인 걸 아는 거죠. 하나님 나라의 사건임을 알았던 거죠. 예수님을 찬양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사건이니까요. 우리에게 큰 예언자가 나타났다. 하나님께 자기 백성을 돌보아 주셨다. 하나님은 절망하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분입니다. 절망과 희망 사이에 서 있는 우리를 희망의 세계로 인도하시는 분입니다. 방학 동안에도 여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고 예수의 소리를 여러분의 마음에 채우시고 일어나라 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며 끊임없이 일어나서 여러분의 비전을 향하여 도전하는 그런 방학이 되셔서 2학기 개강 예배 때 훨씬 더 아름다워진 성숙해진 모습을 우리가 서로 축하해 줄 수 있는 그런 개강 예배가 되시고 아름다운 방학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한 학기 동안 절망을 희망으로 바꾸어 주시는 주님의 소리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의 창조적인 소리, 주님의 창조적인 발성이 있었기에 우리가 수많은 오르막과 난관과 절망을 이기며 여기까지 올 수 있었음을 고백합니다. 방학을 맞이하는 우리 청년들, 하나님 다시 한번 청년아 일어나라 라고 말씀해 주셔서 주저앉는, 손을 놓는 방학이 되지 않게 하시고 끊임없이 일어나서 도전하는 아름다운 방학이 되도록 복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